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이트의 크리에이터 신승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신 사용해 볼게요 1탄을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로 대신 사용할 제품, 바로 미니 무선고데기입니다. 블랙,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요. 저는 오늘 그레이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이 저의 인생템인데요. 이 제품이 성능도 너무 좋고요. 디자인도 예쁘고 휴대하기도 너무 좋은데 무엇보다 보조 배터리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들고 다닐 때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일단 휴대하기 좋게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따라란 이렇게 그레이 색상에 블루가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가 정말 시원하게 생긴 블루여가지고 올 여름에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사이즈 한번 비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 이 정도 됩니다. 핸드폰이랑 비교하면 이렇게 이 정도로 정말 컴팩트한 사이즈다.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에 C타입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C타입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앞에 USB가 있다는 거. 여기다가 딱 저희 케이블 끼우고서 충전하시면 돼요. 무엇보다 열판이 대박이에요. 세라믹 열판과 무빙 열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판을 이렇게 누르면 상하 좌우로 열판이 움직여요.
무빙 열판이라는 건데요, 이게. 그래서 꺾임 없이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내가 180도로 꺾어도 머리가 각지지 않는 고데기입니다.
그럼 제가 스타일링 한번 해볼까요? 잠시만요. 오늘의 모델은 레이트의 단발 여신 해리입니다. 해리의 오늘 머리를 미니 무선 고데기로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볼게요. 레이트 탱글 브러쉬로 해리의 머리를 빗겨주겠습니다. 그리고 미니 무선 고데기로 C컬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180도로 꺾어도 꺾임 없는 레이트 미니 무선 고데기입니다. 이렇게 180도로 꺾어도 절대 꺾이지 않아요. 다시 뿌리 볼륨도 한번 살려볼게요. 뿌리 볼륨. 반대쪽도.
이제 잔머리까지 한번 말아주겠습니다. 짠! Before after! Before after 한번 보실까요? 꺾임 없는 레이트 무선 미니 고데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꼭 들어와서 확인해주세요. 여태까지 대신 사용해봤습니다. 안녕!